J-pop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제가 잘 몰라요. 그래서 아싸! Ladies and gentlemen, 아싸 또 왔다나, 아싸 또 왔다나, 기분 좋았었나, 노래 한 곡 하고. 권바람 구독 좋아요.
치지직에서 열린 싱드컵에 참여하기로 한 바람, 성공에 대한 열망 하나로 노래를 부르게 되는데 과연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?
나 널 좋아해 꽤 오래됐어. 하루 종일 네 생각을 해. 길을 걷다가 음악을 듣다가 특별한 작품의 제목은 짝사랑. 그리고 난 단 하나의 관객. 모두 날 위로해. 기운내 그런 말 지루해. 여러분들, 이거 여러분들한테 바친 얘기예요. 아시겠어요? 여태까지도 바쳤는데 이 노래는 진짜야. 이건 잠깐 약간 이벤트송으로 불러드릴게요. 길을 걷다 네 탓을 봤어. 혹시나 했던 내 예감이 맞았어. 네가 준 구독을 빼고 한 손엔 팔짱을 끼고 그냥 여기까지만 말할게. 근데 오히려 너는 내게 화를 내. 탓을 절대로 그럴 리가 없대. 나는 네 눈치를 살피고 내가 잘못 본 거라고. 그래 널 위해 거짓말할게. 날 몰라주는 네가 미워. 이 기다림이 싫어. 손 너 이제 놓으라고. 네가 슬퍼할 때면 나는 죽을 것만 같다고 베이비. 그 탓을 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. 도대체 나는 가질 수 없는 거야. 그 탓은 너를 사랑하는 게 아냐. 언제까지 바보같이 울고만 <laughs> 있을 거야. 왜 너만 몰라? Thank you. <laughs> 제 마음 아셨죠, 여러분들? 제가 너무 집착하나요? J-pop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제가 잘 몰라요. 그래서 아싸!
Ladies and gentlemen, 아싸 또 왔다나, 아싸 또 왔다나, 기분 좋았었나, 노래 한 곡 하고 하나 둘 셋 넷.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다 바라는 대로. 아, 학교 가야겠다. 아, 오늘 왜 이렇게 더워. 아, 이런 날 학교 오라는 거야 진짜. 담탱이 짱나. 야, 오늘 학주 뜬대? 아, 어떡하냐. 뭐야? 시청자 너무 지적이야. 시청자 너무 매력있고 시청자 나를 별뜨게 해. 너무너무 좋아 죽겠어. 아, 더워. 야, 이런 날 무슨 조회를 한다 그러냐 운동장에서. 아, 진짜 짱난다. 야, 오늘 땡땡이 치고 떡볶이 먹을까? <laughs> 오케이, 버스에선 여기서 내립시다 이제. <clears throat> 아, 야, 진짜 어제 에바 아니었냐? 나 오늘 그냥 땡땡이 칠래. 무슨 어제 조회에다가 체육? 미친 거 아니니? 야야야야야야야야야. 하하하하, 학교를 안 갔어. <laughs> 학교를 안 갔어. 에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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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오. 미친 거 아니야? 어쩌면 좋겠어. 학교를 안 갔어. 아니야, 아니야. 안 간 게 아니야. 실수로 못 갔어. 아, 정말이야. 믿어줘. 나 이 노래 몰라 사실. <laughs> 미안해. 나 이 노래 몰라. 죄송해요. <laughs> 나 <clears throat> 앞부분밖에 몰라. 그거 뒤에 학교 그거랑 이어지고 싶어가지고. 죄송합니다. 욕심 좀 냈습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저 지금 방송 중이에요. 아, 윤수일 씨 들어오세요. 에이 에이 에이. 아파트 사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. 에이 에이 오잉 오잉. <laughs> 에이, 오늘 윤수일 씨가 찾아오셨어요. 여러분들 갑시다. 들어오세요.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쏴라 웃어라 웃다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.
권바람 구독, 좋아요. 슉 만나 제발.